그런데 젠더 게임이라고 하는 것은 일부 남성 커뮤니티의 이런 공격적인 좌표찍기나 억측에 입각한 세계관의 확장으로만 그치지 않습니다. 이미 정치권에서는 극단적 페미니즘, 급진 페미니즘, 건강하지 못한 페미니즘이란 labeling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마치 남성 혐오를 실질적으로 하고 있다는 그룹으로 상상되는 어떤 집단을 아주 세밀하게 세분화해서 호명하는 것은 도대체 무슨 의도를 지닌 것일까요? 마치 페미니스트의 특정 그룹만이 남성 혐오를 하고 있는 것처럼 어떤 특정 그룹을 호명하는 그 방식 안에서는 다음과 같은 정치적인 의도가 있습니다. 바로 이러한 선택적인 호명은 페미니스트 내부의 분열을 촉진해서 여성들 간의 연대를 저하하는 것입니다. 즉 우리는 아니겠지, 나는 아니겠지, 선량한 나는 아니고 온건한 나는 아니겠지라고 생각하게 함으로써 마치 이렇게 공격당할 이들은 공격당해야만 하는 빌미를 줬기 때문에, 그들이 그런 행동을 촉발했기 때문에 그들에게 그러한 처사가 내려지는 것은 당연하다라고 하고 당연하게 합리화하고 정당화하는 효과까지 낳는다는 것입니다. 이런 분열 통치 방식을 통해서 젠더 게임의 주자들이 페미니즘에 대한 개념을 독점할 뿐만 아니라 올바른 페미니즘과 올바르지 못한 페미니즘에 대한 이분법 안에 페미니스트들을 갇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들이 이야기하는 올바른 페미니스트이든지 올바르지 않은 페미니스트들은 어떤 특정한 실체를 규정하는 것이 아니라 남성의 기분을 나쁘게 하면 언제든지 낙인 찍고 처단할 수 있다라고 하는 그 장치에 불과하다는 것을 우리는 직시해야 할 것입니다. 나아가 정치권에서는 저출생의 원인을 건강하지 못한 페미니즘 탓으로 돌림으로써 저출생이 발생하는 복합적인 원인들, 사회계층 이동이 불가능해진 상태라든지 부동산 투기로 인해서 주택값이 천정부지로 올라서 주거 안정이 거의 불가능하다든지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 사교육비가 너무 높은 것 등등등과 같은 이러한 사회적인 문제에 대한 구조적 문제에 대한 정책 비전이 부재를 가리고 있는 거죠. 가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저출생이라고 하는 복합적이고 사회 구조적인 문제를 페미니즘과 여성 탓으로 손쉽게 돌려버리는 방식을 통해서 일종의 정치인들은 일종의 책임을 면제받죠. 자신들이 정치를 잘못해서, 자신들이 어떤 사회 구조적인 어떤 법안을 제대로 만들지 못해서가 아니라 모든 이기적인 여성, 극단적인 여성 탓으로 돌릴 때 그들은 책임을 면제받고 그 모든 원흉을 여성들에게 돌림으로써 그들에 대한 처단 카드를 해법으로 내놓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아가 남성이 허락하는 건강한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것도 잘 살펴보면, 즉 여성과 남성 간의 건전한 교제, 즉 결혼과 출산을 반드시 전제하는 이성애적인 관계를 증진시킨다던가 여성들을 원래 있어야 될 자리인 출산기계로 다시 돌리는 것을 마치 페미니즘의 목적으로 일종의 재정의한다라고 하는 것에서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개념조차도 점거당하고 있고 젠더 게임의 주자들에 의해서 오용 변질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젠더 게임으로 인해서 페미니즘은 마치 입에 감히 올려서도 안 되는 사회적인 낙인 범주가 되거나 또는 페미니즘이라고 하는 개념 자체를 젠더 게임의 주자들이 마음대로 개념을 재정의하고 오용함으로써 이제 더 이상 여성주의가 아니라고 하는 것까지 이데올로기적으로 변형되어 소환되었다가 폐기되어질 수 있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2021년이라고 하는 동시대를 건너가고 있지만 이 시대를 경험하고 감각하는 방식은 동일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성별에 따라, 나이에 따라, 학력에 따라, 고용 형태에 따라 이 시대가 다가오는 방식, 경험하는 현상들은 다를 텐데요. 이것을 핀더는 동시대의 비동시성이라고 하는 용어로 개념화했습니다. 즉 성별과 그리고 세대의 위치에 따라 상이한 위치에 놓이게 되고 그에 따라서 경험하는 시간이 질적으로 다르다. 그 경험이 단일한 측면으로 나타난 것이 아니라 다양한 어떤 측면과 양상을 지니고 있고 그런 경험들이 일종의 단층처럼 단층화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개념을 가져온 이유이기도 하는데요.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많은 남성들은 우리나라만큼 치안이 좋은 나라가 어디 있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2021년 같은 국가에서 같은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 같은, 같은 시대를 건너가고 있는 것 같은 2030 여성들의 말은 다릅니다. 자신이 집안에서조차 안전을 보장받지 못한다라고 하는 취약성의 경험을 하고 있다는 것에서 동시대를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성별과 나이 등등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경험이 양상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별과 세대에 따른 경험의 단층화 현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회는 마치 2030 남성들의 경험들이 이 사회의 모든 표준적인 감각의 축인 것처럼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어떤 기사를 보면 페미니스트로 정체한 2030 여성들이 정치적인 참여나 그런 비율이 엄청나게 높음에도 불구하고 언론에서는 주로 2030 남성들이 목소리만 담아내고 있다라고 하죠.
또한 젠더게임의 주자들인 일부 2030 남성들은 성차별 현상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차별은 2030 여성들은 전혀 겪지 않는 것이다. 이것은 5060 남성들이 5060 여성, 즉 어머니 세대에 가했던 그런 착취 양상이지 자신들은 성차별적인 구조에서 어떤 수혜도 누리지도 않고 성차별적인 구조에서 어떤 가해도 한 적이 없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바로 이러한 주장에 대해 논리적으로 하나하나 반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90년대생의 여성들은 태어나기 전부터 여아 성별 낙태라고 하는 가부장적인 풍토 속에서 태어나야 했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나라의 출생시 성비를 보면 1980년에는 104.3이었지만 1990년에는 116.9였고 1991년과 1993년 사이에는 112.9에서 112.5.6으로 증가 추세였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 2030 여성들은 태어날 때부터 성차별을 겪었다. 그들이 태어나는 그 순간의 출발선부터 남성과 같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많은 2030 남성들이 2030 여성들은 군대를 가지 않아서 훨씬 더 빨리 취업도 하고 취업을 남성보다 2, 3년 더 빨리 해서 소위 말해서 노동시장에서 더 많은 수혜를 누리고 있다. 그리고 여성과 남성 간의 성별 임금 격차는 여성이 결혼하고 임신, 출산 이후의 경력단절 시기 이후부터야 도래하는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는데요. 이러한 통념을 깨는 연구가 2019년 김창환, 오병돈 연구자들에 의해서 발표되었는데요. 오히려 경력 초기, 경력으로 진입하는 초기 단계에 있는 여성들 같은 경우, 주로 20대 여성들은 같은 학교에 같은 학과 같은 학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남성보다 임금이 17.4% 낮게 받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여성들은 20대부터, 즉 경력을 처음 시작하는 단계에서부터 경제적인 불평등을 겪고 있으며 이것이 30대에는 더 가중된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코로나19라고 하는 팬데믹 사태는 마치 성별이나 나이, 국적에 상관없이 평등하게 오는 것 같지만 그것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 사회의 취약계층인 20대 여성에게 더 가혹하게 나타났음을 알 수 있습니다. 2020년 상반기, 즉 코로나가 시작하고 굉장히 악화되었던 2020년 상반기의 20대 여성 자살률을 전년 대비로 비교해보면 43%가 늘어났다라고 하죠.
이렇게 20대 여성의 자살률이 원인을 보게 되면 20대 여성들 같은 경우에 서비스직에 많이 근무를 하는데 비대면 사회 도래로 인해서 가장 많은 타격을 받았던 낮은 직업 안정성을 갖고 있고, 이로 인해서 어떤 경제적이고 직업적인 불안정성에 그대로 노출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런 경제적인 불안정은 주거 불안정으로도 같이 이어졌죠. 뿐만 아니라 재택근무와 온라인 학습 등과 같이 가정 내에 사회적으로 고립되었을 때 많은 돌봄 노동을 이 가정에서는 여성들에게 전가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사회적인 고립은 가정 내 폭력 비율을 급상승시킴으로써 여성이 심리적, 언어적, 물리적 폭력이 주된 타겟이 되기도 했습니다. 바로 이런 복합적인 이유로 20대 여성의 자살률이 증가되었다라고 분석 가능한 것입니다. 이처럼 코로나19라고 하는 사회적이고 자연적인 재난은 가장 이 사회에 약한 고리인 20대 여성들을 겨냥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나아가 젠더게임의 주자들인 2030 남성들은 자신들은 성차별을 저지르지도 않고 성차별 구조에 어떤 수혜도 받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데, 이것이 사실인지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대대적으로 드러났던 금융권과 공기관에서의 채용 성차별을 기억하시나요? 여성 후보자의 커트라인이 남성 후보자보다 48점이나 높거나 최종 합격자 비율이 아예 남성 비율이 의도적으로 조작되어서 어떤 일정 비율을 유지하도록 하거나 서류 전형에서부터 또는 면접에서부터 점수를 조작해서라도 여성 후보자를 떨어뜨리고 남성을 채용하는 것이 대대적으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채용 단계에서부터 여성들을 이렇게 조직적으로 배제하는 이런 남성 중심적인 조직 문화에서 누가 직접적인 수혜를 누렸을까요? 2030 남성들이 그 수혜를 누렸음을 부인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이런 남성으로 태어났다는 것 자체가 하나의 스펙이 되는 사회를 조직하거나 설계한 것은 2030 남성들은 아닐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한 어떤 계승자이자 적법한 계승자이자 수혜를 누리는 자가 됨으로써 일종의 남성 중심적인 조직 문화가 관행화되고 여성의 열애를 가속화한 것이라고 할 수 있겠죠. 나아가 젠더게임의 주자들인 2030 남성들은 자신들은 성차별을 가한 적이 없다. 5060 그런 아버지 세대들이 한 것이지 자신들은 어떤 경우에도 이런 성차별적인 어떤 폭력이나 가해를 저지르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 대해서도 검토해 보겠습니다. 신종 디지털 범죄인 N번방과 박사방이 주요 운용자 그룹은 대부분 10대, 20대 남성으로 밝혀졌고, 디지털 성착취 영상물의 주요 구매자의 92.4%가 2030 남성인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젠더 게임의 주자들이 주장하는 바와는 달리 그들은 성차별 사회의 구조에서 수혜를 누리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여성 대상 폭력을 가하는 그룹이기도 하다는 것이 입증되는 것입니다. 2021년 상반기부터 불어닥친 페미니즘에 대한 저지와 반동의 노선들은 젠더 게임의 판 위에서 활발하게 전개 진행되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젠더 게임은 주로 언어에 대한 점거, 개념에 대한 오용과 변질을 통해서 그 유효성을 확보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페미니즘 백래시, 이 젠더 게임에 입각한 페미니즘 백래시에 대항하기 위한 첫 번째 전략으로는 바로 언어의 명확한 사용과 개념의 오용에 대한 비판이 필요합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페미니즘에 대한 반동의 노선을 젠더 갈등이나 페미니스트 논란, 남성 혐오주의 논란으로 명명하게 될 때 마치 여성 혐오와 남성 혐오가 두 가지 대등한 개념인 것처럼 오인되거나 쌍방향적인 혐오가 마치 쌍방향적으로 지금 오고 가고 있어서 여기에 대해서 어느 편도 들 수 없는 양비론적인 입장에 빠지게 만드는 것이 이 용어의 효용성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태를 우리는 이런 논란, 젠더 갈등이 아니라 여성 혐오적인 온라인 학대, 사이버 테러, 페미니스트 마녀 사냥 등으로 명확하게 개념화해서 이 사태에 대한 심각성을 명증하게 인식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체계적, 조직적, 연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페미니스트들에 대한 어떤 반동과 공격 행위를 저지하기 위해서는 페미니즘 진영을 넘어선 연대가 필요합니다. 젠더 게임의 주자들은 지금 현재 페미니즘을 온건파와 급진파로 나누어서 이들 간의 분열을 파고드는 방식을 통해서 페미니즘 운동의 자체적인 세력 약화를 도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젠더 게임의 주자들은 올바른 페미니즘, 올바르지 못한 페미니즘, 건강한 페미니즘, 건강하지 못한 페미니즘으로 나눔으로써 마치 자신들이 페미니즘에 대한 감별사, 판관의 위상을 당연히 누려야 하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젠더 게임의 주자들이 일방적으로 페미니즘에 대한 개념을 정의 내리게 만들 뿐만 아니라 일종의 페미니스트들을 끊임없이 검열할 수 있는 권한도 그들이 갖고 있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나아가 페미니즘 운동 안에 존재하고 있는 진영 논리나 어떤 편향적인 네트워크, 아까 제가 정치적 부족주의 네 가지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런 비슷한 의견만, 확증 편향만을 강화하는 어떤 편협한 네트워크를 통해서 일종의 외부 집단에 대한 어떤 공격이라던가 정치적 부족주의 형태에 대한 한계를 페미니스트 진영 논리에서 벗어나서 철저하게 자각해야 될 때입니다.
즉, 이러한 페미니즘에 대한 반동, 노선에 맞서기 위한 어떤 새로운 접속과 연대, 그게 느슨한 연대라 할지라도 연합의 지도를 새롭게 재설계해야 할 때입니다. 세 번째로 거센 백래시의 물결, 이 반동의 물결에 대항해 나가는 용감한 밀레니얼 페미니스트들이 운동과 담론의 궤적을 기록하고 해석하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전국 릴레이 백래시의 규탄 시위팀, 그리고 트위터에 있는 여성 전진 공동행동, 나는 페미니스트이다 라고 하는 해시태그 운동 2015년 이후 다시 돌기도 했고, 여성 쇼컷 캠페인 등과 같은 운동들이 아주 거센 마녀 사냥에도 불구하고 용감하게 들불처럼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치열한 대항의 움직임들이 제대로 기억되고 역사적인 뒤안길로 사라져버리거나 왜곡되지 않게 하는 것이야말로 성평등 사회에 대한 중장기적인 비전은 물론 이런 페미니즘에 대한 반동 노선이 또다시 닥쳐왔을 때 이를 극복하기 위한 어떤 유효한 참조점으로 이러한 페미니즘 역사성을 활용할 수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로 2021년 상반기부터 심화되고 있는 페미니스트 마녀 사냥은 어떤 특정한 개인만을 겨냥하는 것이 아니라 여성 일반에 대한 혐오 양상이자 공격이라는 것을 인식해서 이를 명확하게 여성 대상 폭력으로 인식하고 이에 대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각계 전투가 아닌 여성단체나 여성가족부 차원에서 전문적인 법리적인 자문과 심리상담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페미니스트들의 신상을 공개하고 온라인에서 공격하고 cyber bullying하고 오프라인에서 뭐 시위하고 모욕을 주기 위해서 그 여성의 얼굴을 커다랗게 사진을 뽑아서 모욕하는 시위를 행진하고 하는 것들에 대항하기 위한 전문적인 여성주의적인 관점을 갖고 있는 검사나 변호사, 판사들을 양성하고 재교육하는 시스템도 여성가족부 차원에서 제대로 만들어져야 한다는 것이죠. 다섯 번째로 혐오가 놀이가 되고 돈이 되는 1인 방송 안에서의 일종의 혐오 콘텐츠와 혐오 발언을 규제할 수 있는 법안이 반드시 마련되어야 합니다. 지금 현재로는 1인 미디어에서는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이라고 해서 뭐 경고 조치라던가 뭐 계정 폐쇄 조치로 그치는데, 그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혐오의 비즈니스화를 원천적으로 봉쇄하기 위해서는 이것이 어떤 타인에 대한 허위 사실이라던가 혐오 공격이라던가 온라인 공격이라고 했을 때 이러한 혐오 콘텐츠로 인해 발생한 수익을 몰수하고 징벌적인 손해배상 제도를 법제화하는 제도가 반드시 마련되어야 합니다.
나아가 사회적 소수자들이 권리 신장을 위한 그런 목소리들이 터져 나올 때 이러한 변화를 저지하기 위한 백래시, 이런 반동의 전선과 이로 인해 빚어지는 차별과 이 혐오를 규제할 수 있는 방안도 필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유튜브나 온라인 커뮤니티, 1인 미디어 방송 이 플랫폼에서는 엄격한 커뮤니티 가이드라인을 마련해서 한 개인에 대한 인신공격이나 사이버 테러나 여성 혐오적인 어떤 행위를 사전에 차단하는 의무를 반드시 마련하게 하고, 이를 준수하지 않았을 때는 플랫폼에 대한 제재 방안이 실질적으로 정보통신망법의 개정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반여성주의적인 정서로 몸집을 불리고 있는 언론계나 정치계에 대한 엄중한 비판과 견제가 있어야 합니다. 나아가 여성 혐오적인 정서에 앞에서 공공기관이나 대기업이 더 이상 순응하지 않기 위한 아주 구체적인 매뉴얼도 필요하는데요. 여성 혐오적인 공격이고 사이버 테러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민원의 이름으로 받아들여서 어떻게든 이걸 무마하고 넘어가기 위해서 사과를 하는 행동으로 반복적인 패턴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이에 대해 엄중히 대응하는 이런 공식적인 매뉴얼이 확보되고 이것이 배포되고 적용되어야 할 겁니다. 오늘 제가 이 페미니즘에 대한 반동 전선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누었는데요. 정말로 페미니즘의 세기가 도래했다라고 하는 여성들이 기쁜 그런 함성이 계속해서 있었던 현재와 더불어 또 이렇게 페미니즘에 대한 거대한 반동의 파고가 너무나 높다는 것을 우리 모두 지금 절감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대한 일종의 반동의 파고에도 불구하고 페미니즘은 해일이 오는데 조개는 죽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사회의 심층부와 이 사회의 판 자체를 다시 뒤바꾸는 변화의 원동력인 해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용기를 잃지 마시고 페미니스트들과 진영을 넘어서 연대를 해 나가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강연 잘 들었습니다. 그런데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백래시라는 단어가 사실 대중들이 직관적으로 받아들이기에는 어려운 지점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떤 게 문제인지 라는 이런 정리가 한 번에 다가오지 않는 문제가 있는데요. 이럴 때 여성 혐오 미소지니처럼
네.
딱 직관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용어의 교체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네. 정말 백래시라고 하는 용어에 대해서 어떻게 뭐 번역할지에 대해서도 많이 고민하고, 항상 백래시 이 규탄 시를 하더라도 백래시가 뭔지부터 정의 내려줘야 하는 그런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이 백래시라고 하는 용어 뜻 중에 이렇게 튀어오른 거, 어떤 반동이라고 하는 그런 뜻도 있거든요. 그랬을 때 저는 이것을 anti-feminist 반동 노선, 안티페미니즘의 반동이라고 번역을 하는 것은 어떤지, 반동이라고 했을 때 어떤 사회적인 어떤 변화, 이 상태에 대해서 거부하고 다시 예전의 이 상태를 복구하려고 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했을 때 이 반동이라고 하는 것, 안티페미니스트적인 반동 으로, 반동 노선으로 번역을 하면 조금 더 사람들에게 더 다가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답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